네, 여러분, 저희 자두밭에 새로 심은 거 보식해 놓은 자두나무입니다. 요거 도담나무인데 2년차입니다. 올해 작년 봄에 심은 거죠. 그런데 요만큼 컸어요. 사범주지로 키우고 있는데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2년차에 지난번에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꽃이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요게 꽃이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다 따냈어요. 나무가 안 크기 때문에 그렇게 열매를 달으면 안 돼요. 혹시 텃밭 하시는 분들, 열매를 달을까 봐 제가 나무가 2년차까지 3년차까지는 크게 키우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열매가 굉장히 많이 온 걸 제가 다 따냈잖아요. 그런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열매가 서너 개씩 한 가지에 덜 따낸 거, 그러니까 알소금이 된 거죠. 그게 지금 여기 보면 이만큼 컸어요. 이렇게 달려 있어요. 보면 여기도 지금 서너 개씩 달려 있는 거 제가 다 따내고, 어떤 가지에는 5개도 남아 있고, 그래가지고 덜 따낸 거 조금 남았던 게 이렇게 컸어요 벌써. 그래서 이렇게 따냈는데, 요거를 제가 한 두 개씩, 한 가지에 한 두 개, 요거는 따내고 하나만 놔두겠습니다. 큰 거. 요 가지에 하나, 저 가지에 지금 두 개 달아놨어요. 여기는 없고, 여기도 두 개, 여기, 이거 따내고요. 여기 하나, 저 위에 하나. 한번 이렇게 달아놓고 이제 이게 얼마 어떻게 자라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실험하는 차원에서 요걸 나무를 많이 달면 나무가 안 커요. 그래 한두 개 달아놓고 지금 한번 나무가 얼마나 잘 자라고, 이렇게 해도 도담이라서 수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자라긴 자랄 거예요. 그런데 한두 개 정도 달아놓고 올해 2년차에 요거 어떻게 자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텃밭 하시는 분들은 사실 한두 그루 많이 심어봐야 5그루 이내에 텃밭에다가 내가 키우는 자두 내가 드셔보시기 위해서, 내가 키우는 자두 내가 먹고 이렇게 해보기 위해서 이게 굉장히 성취감도 느끼고 해서 이걸 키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리 달고 싶어 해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한두 개씩 한 가지에 한두 개 달아놓고 한번 여러분들과 지켜보고 익어가는 과정을 올 1년 내내 여러분들에게 한번 계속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